안녕하세요. 울산부동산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울산 북구 정자항 근처 전원주택, 농가주택, 촌집 매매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위치를 대충 보면 이 정자항이 여기잖아요. 요 주위에 있는데 울산공항이 여기 있고 또 울산시청이 있고, 여기가 이 나중에 북부수, 아까 제가 모두에 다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이것이 이렇게 북부순환도로가 개설되고 또 여기가 자동차 밸리 들어서 현대중공업까지 금방 갈 수 있는 그런 거고, 여기가 현대자동차 울산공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자동차 전용 도로가 여기까지 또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교통은 에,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현재 부동산 내역을 보면 예, 대지가 사백칠십칠 평입니다. 사백, 사백칠십칠 평, 건물 면적은 육십팔 점 칠일 평입니다. 상당히 작게 한 게 있죠. 그쵸? 호재거리는 뭐냐면 인근 골프장 건설 중에 있습니다. 울산 북부순환도로 개설 아까 말씀드렸고 바닷가 근처랑 말씀드리고, 그러면 실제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전형적인 정자 바닷가 가까운 시골 마을에 있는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마땅한 곳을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아까 조금 전에 본 것은 무룡산이고 앞에 이렇게 논이고 전, 전형적인 시골 마을입니다. 시골집 마을에 예, 앞에 보면 이와 같이 밭농사를 짓고 있고 집 들어가는 입구인데 아까 제가 말하는 그 마을 풍수 저, 저기가 보이는데 무룡산이고요. 여기가 바로 연못을 가꿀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집 대문 앞인데 이거 정문이고요. 우측은 이 채전밭입니다. 그 지금 주인이 배추 농사를 짓고 있네요. 자, 점점 집 대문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측편에 이렇게 옆집 사이에 배추밭이 있습니다. 배추 농사 잘 됐네요. 지금 여기는 아까 말한 대로 그 연못을 가꿀 수 있는 곳이고요. 뒤로는 자 전형적인 집이 <clears throat> 둘러싸여 있는 그 대밭이 있고요. 예, 제가 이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러한 집이 건물이 있지만 이 그대로 활용해도 되지만 제가 활용하라는 뜻이 아니라 집평수가 넓으니까 요거를 좀 뒤쪽으로 요걸 앞에를 마당을 쓰고 뒤로 새로운 주택 행위를 하면 좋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정면에 보이는 데는 집주인께서 황토방으로 가꿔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황토방 내부를 한번 어떻게 잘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옆에는 이제 불을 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른 걸 철거를 하더라도 이 황토방은 그대로 이용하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선 황토방 내방을, 내부를 보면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그렇죠? 저도 이런 것도 황토방은 나름대로 활용, <clears throat> 시설 투자금이 많, 많이 들어갔으니까 활용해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기는 바로 마당인데, 이와 마당에 지금은 사람이 살 집을 비워둔 상태 보니까 저는 생각에는 집도 다 허물고 이 전체를 마당으로 쓰는 것도 좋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여기는 축담인데요. 축담에서 내려다보는 바깥 풍경입니다. 그래, 마당이 보이고 저 앞에 무룡산 보이고, 여기서 이 층을 집을 지으면, 어, 앞에 있는 가로막도 벗어날 수 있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그 대신 요 왼쪽을 바로 보면 또 요거는 남동쪽, 저거는 남서쪽이니까 전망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
아까 대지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럼 대지 면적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는데, 뭐 사백칠십칠 평인데 형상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현황 지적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부위가, 요 부분이니까 아까 연못이라 했까요? 여기가 이제 황토방이 있다 했고, 여기가 저기 주택이 들으실 때 있잖아요. 이제 여기가 아까 이제 대밭이 들어, 그 들어가 있는데, 이와 같이 좀 넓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에, 이 필로트 구조를 해가지고 집을 올려주면, 에, 요 앞에 있는 집도 다, 어, 커버가, 이 전망은 커버가 되지 않겠냐. 아까 여기가 들어가는 진입로였고요. 여기가 이제 아까 채전밭이었잖아요. 자, 요 부위가 아까 말한 그 연못이라고 하는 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좀 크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이게 사백, 사백칠십칠 평이면 상당하게 괜찮다고 생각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예, 관심 있는 분 한번 전화 주시면, 예, 제가 즉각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